어, 유니버셜.
유니버셜이다. 우와, 너무 신기해.
우와.
엄청 크다.
여기 뭐지?
어, 저기
것 같은데?
어, 그러네.
그 산하 레이블.
어, 맞네.
간판 있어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가보자.
여기 소속된 가수들 진짜 유명한 사람 엄청 많아.
아, 스티비 원더. 또 누구 있지?
나는 포스트 말론 진짜 좋아해.
아.
테일러 스위프트.
아하, 아하.
그런 사람들.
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.
맞아. 완전 팝스타들.
우리도 이제 나중에 언젠가 할 수 있어.
나중에 <laughs> 할 수 있어. 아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
할 수 있어, 우리.
나중에 봐요.
나중에 봐요. 안녕. <laughs> 가자.
나도 언젠가 이런 곳에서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음악할 수 있을까?